하나, 둘. 쿼터 센츄리 크로니클 사이드 유니티 라는 팩을 오늘 개봉해 볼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날 발매되었고 패왕 흑룡 오드아이즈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이 오-, 오프라인 버전 최초 수록인 팩입니다. 역대 주인공들이 사용했던 테마들의 재록이 되어 있고 최근 지원받았던 카드군들의 재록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팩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팩깡 영상인 것 같은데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 네 장, 상자 열다섯 팩. 어, 역사적인 첫 번째 팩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티니 히어로 다크 엔젤, 앤틱기어 얼티미트 골렘, 희망왕 아스트랄 호프, 엘리멘트 히어로 섀도우 미스트. 와, 섀도우 미스트 좋죠. 옛날엔 제한일 정도로 좋았긴 한데 요즘은 다 무제한으로 풀렸죠. 데스티니 히어로 디나이얼 가이, 앤틱기어 프레임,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 흑의 마도진 시크릿 레어. 그냥 평범한 그거 뭐냐 블랙 매지션 서치 카드죠. 시크 두 개는 벌써 조금 유명한 카드 두 개가 나왔네요. 와, 피, 아, 피닉스 가이도 제로야? 데스티니 히어로 피닉스 가이, 앤틱기어 하운드독, 넘버 삼십구 유토피아 더블, 영혼의 신복, 싱크론 캐리어, 사이버스 위치, 파이어월 드래곤 싱귤래리티, 팬텀 나이즈 사일런트 부츠, 페이버릿 콘택트, 앤틱기어 퓨전, 헤비메탈 포즈 엘렉트럼, 사이버스 코덱. 음, 엘렉트럼이 펜듈럼 덱에선 필수 카드죠. 그래서 지금 제한이고 가, 가끔씩 얘 이제 곧 금지 간다라는 말도 제법 나오고. 팩이 적다 보니까 영상이 좀 빨리 끝날 것 같네요. 디포스 재밌는 카드죠. 앤틱기어 와이반, 넘버즈 구십구 유토피아 드래그너, 영혼의 혼 아니지? 어, 이십오 주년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씨. 어, 이거 이십오 주년 걸린 줄 알고 놀랐네요. 블랙 매지션 덱에선 좋은 카드죠. 블랙 매지션 서치하거나 흑마도 사우전드 나이프 서치한 카드. 근데 이 카드가 파괴되면 다 파괴된다는 high risk high return. 이브 히어로 어더스트 골드, 앤틱기어 포트리스, 사로스 에레스 쿠르누기아스, 앤틱기어 와이반. 근데 아직 이렇다하게 눈에 띌 만한 레어도가 아직 잘 안 나오네요. 마스크, 어? 뭐야? 어? 뭐 반짝인다. 이거는 나중에 까게 들어. 근데 링크 몬스터라서 불안하네. 자, 어, 이거, 어, 뭐야. 이것도? 자, 이거랑 이렇게 두 개. 하나 링크, 하나, 하나는 함정 카드인 것 같네요. 근데 딱 둘 다 마스크드 히어로냐, 어떡해? 좀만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전 히어로 인크리스, 사이버넥 마이닝, 더블업 찬스, 오시리스가 있긴 한 걸로 아는데, 아, 갑자기 뜬금없이 나와서 조금 놀랍긴 했는데, 야, 그래도 오시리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만신 중 한 장입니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만신 카드입니다, 얘가. 그래도. 야, 오시리스가 떠주네. 이브 히어로 마리시스, 마리셔스 베인, 앤틱기어 발리스틱 슈터, 번개, 초융합, 비전 히어로 트리니티, 파이어 드래곤 다크 플루이드, 오노마토페어, 데스티니 히어로 블루디. 자, 벌써 두 팩. 다크 콜링, 앤틱기어 메가톤 골렘, 라이딩 기어 엑셀러레이션, 매지션드 소울즈. 이거 용병으로 많이 투입되는 카드죠, 이거 자체가. 자, 이제 마지막 한 장 까고 빨리 메인 두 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크 싱크론 근본 카드, 업데이트 제머, 레이디 디버거, 피안의 악기 스칼라 마리온. 자, 여러분, 때가 왔습니다. 이 두 개를 이제 개봉할 때가 됐습니다. 자, 먼저 애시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웅장한 부분 켜주고, 자, 마, 마스크드 히어로 엑시드, 앤틱기어 박스, 블랙홀, 링크였죠 이게. 하나, 둘, 셋, 셋, 셋. 이거지. 아, 사노스. 야, 이게 떠주는구나. 효과 몬스터 네 장 이상 먹어야 되는 오 링크고요. 특별하게도 상대 몬스터 한 장까지 먹을 수, 그러니까 상대 몬스터를 한 장 먹고 링크 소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카드를 소환하면 앞면 표시의 몬스터 효과는 전부 무효가 되고, 이 카드는 효과에 의해 상대가 발동한 대상 효과에 의해 효과를 안 받고 묘지에 특수하는 효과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야, 근데 이게 이십오 주년이 떠주네. 자, 아직 한 장이 더 남았죠? 괜히, 아, 기대하면 안 되는데 괜히 기대하게 되네. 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드 히어로 블래스트, 사이반의 컴플리트, 봉인된 황금계, 함정 카드죠? 하나, 둘, 셋! 아, 오늘은 해서 간단하게 쿼터 센츄리 유니티 한 박스를 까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오시리스 천공룡이랑 이십오 주년 두 장 그래도 나름 잘 뜬 것 같네요. 만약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 박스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진룡이었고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급하게 다시 녹화를 켰는데 이게 한 박스를 안 깠더라고요. 자, 데스티니 히어로 블루디, 앤틱기어 데블, 뭐야, 제라 웨폰 페가수스 트윈 세이버, 환상의 견습, 견습 마도사. 원하는 게 안 나왔네 어차피.